오늘은 ESS 관련주인 신성에스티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삼성SDI의 넥스트에라향 ESS 수주 소식이 나왔다. 총용량 6.3GWh로 1조 원 수준의 대규모 ESS 공급 계약이다. 작년 미국 전체에 공급된 ESS 용량의 11.5% 수준이다. 미확정 공시라 나와 있지만 내용을 보면 계약 시점에 대한 미확정일 뿐 계약은 확정적으로 보인다. 2023년 기준 삼성SDI의 ESS 매출은 약 2.3조 원이다. 전체 매출의 약 10%를 차지한다. 넥스트에라향 수주 1조 원은 23년 매출의 절반이다. 계약 기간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기사 제목처럼 잭팟이라 부르기엔 다소 적은 금액 아닌가 싶다. 수주 금액은 전체 매출의 5% 수준, 또한 전체 OPM 대비 ESS OPM이 상당히 낮은 것도 아쉽다. 매출이 늘어도 괜한 비용 증가로 OPM이 낮아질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신성에스티는 전기차 및 ESS용 배터리 부품 생산 기업이다. 2차전지 부품 비중이 75%로 대부분이고 휴대폰, 반도체, 전기차 부품도 일부 생산한다. 1Q24 기준 ESS 비중이 가장 크다. 주요 고객사는 LG에너지솔루션, SK온 같은 대표 배터리셀 기업과 LS그룹에 납품한다. 생산 중인 부품으론 busbar, 컨버터, cooling plate, module case, 프레임 등이 있다. 몇 가지 용어를 살펴보자. Busbar란 전기 시스템 내 전류를 전달하고 분배하기 위한 전도성금속 막대, 컨버터란 전력 변환 장치, cooling plate란 구리, 알루미늄 등 열전도성이 높은 재료로 만들어진 열분산 장치를 말한다. 매출을 알아보자. 매출은 지속 상승 중이다. OPM은 67% 수준으로 높은 편은 아니다. 구리, 알루미늄 등의 금속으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원가율이 높은 편이다. 다행히 판관비는 조금씩 낮아지는 추세다. 원재료 중 구리 비중이 가장 높다. 구리 가격 변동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 현재 재고자산 중 원재료는 36억 원 수준인데 1분기 구리 매입액만 93억이 넘는다. 구리 가격이 급등한다 해도 lagging 효과에 따른 평가 이익은 크지 않을 것 같다. 520억 원의 공모자금 확보로 재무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다. 이전에는 유동 비율은 간신히 100%, 부채 비율은 100% 이상이었다. 신성에스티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먼저 주봉이다. 상장 후 올해 2월 급등 이력이 있다. 최대주주 신성델타테크의 초전도체 이슈 때문이다. 당연하게도 관련성이 없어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왔다. 최근 다시 추세 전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다. 초전도체 이슈로 급등 후 조정 기간이 길지는 않다. 그래서 상승하기 쉽지 않다. 121선 돌파 후 지지 반등했지만 이전 매물대 부근을 넘지 못했다. 삼성 SDI의 ESS 수주가 나오며 다시 상승했지만 마찬가지로 고점을 넘지 못했다. 1조 원이라는 수주 금액은 삼성 SDI 입장에서 그리 큰 금액이 아니다. 그래서 이슈 지속성을 장담하긴 어렵다. 게다가 신성에스티는 삼성 SDI와 관계성이 낮은 편이다. ESS 관련주지만 테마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다. 23년 10월 19일 상장이라 의무보호 물량은 우리 사주조합 물량만 남은 상태다. overhang 이슈는 당분간 없을 듯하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종목 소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